현재 시간 네 시 삼십 분. 여기는 격포항입니다. 오늘 격포 쪽에 농어 탐사 낚시를 한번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갯바위를 들어갈 거고요. 이따 뵙겠습니다. 갯바위에서.
여기서 생미끼 할 거요? 생미끼 할 거요? 여기서? 네, 여기서 이제 좀 이따 해야죠.
오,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생각보다 강력한 그런 필드야. minnow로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와, 포인트 기가 막힌다. 아, 안 나올 수가 없는 그런 느낌인데. 여기는 장안여라는 곳이고요. 예, 지금 중들물 정도 되는데 이 등대, 딸랑 등대 위에만 설 수 있는 지금 그런 포인트입니다. 굉장히 익사이팅한 그런 포인트예요. 조금 있다가 물이 빠지면은 이제 넘어갈 수 있겠죠. 포인트, 포인트 한번 보면은 여기는 지금 등대, 발앞, 농어 포인트로서는 기가 막힌데 상층에 반응이 없으니 지그에 들어. 아이씨, 까딱하다 물벼락 맞겠는데. 격포권 종선은 처음 나와봤는데 뭔가 분위기가 조금 다른 그런 분위기. 와, 이 지금 농어가 없을 수가 없는데, 농어가 없을 수가 없는데 지금 이 조류에. 어? 아, 숏 바이트. 쉬운 낚시가 없다. 모험을 떠나볼까? 농어 잡기 참 힘들다, 그죠? 농어 잡기가 쉽지가 않네 진짜.
히트! 히트! 아이차. 아, 시즌 첫 농어 드디어 잡았네요. 아, 와, 오월 농어를 잡으러 계속 돌아다니다가 드디어 오월 삼십일일 날 잡았다. 사이즈는 오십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한 마리 딱 잡으니까 확실히 기대감이 올라가는 그런 건 있어요. 아, 진짜 올해 첫 농어 진짜 힘들게 잡았다. 오월 초부터 많이 다녔거든요. 돈도 많이 쓰고 열심히 다녔는데 오월 마지막에 이렇게 또 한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나왔으니까 또 던져봐야지. 어, 지금 간조 찍고 딱 초들물 상황인데요. 간조 찍고 딱 초들물 상황에 딱 jig head shad worm으로, 농어용 지그 헤드에 shad worm, 일반 shad worm으로 잡았습니다. 발 앞에서, 발 앞에 브레이크 라인 쪽에서 이렇게 웜을 딱 들어 올리면서 뭔가가 올라와서 탁 받아 먹더라고요. 역시 이게 사람마다 선호하는 채비가 있거든요. 저는, 저는 농어 지그, 농어 지그가 잘 맞는 것 같아요. 뭐 물론 내가 이 채비로 잡았기 때문에 믿음이 생겨서 계속 그 채비를 쓰니까 또 그 채비에 나오고 그런 건 있겠죠. 그래서 뭐 채비 뭐 이것저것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지만 자신만의 진짜 자신 있는, 본인의 진짜 자신 있는 그런 채비 하나 정도는 만들어 놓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봐, 또 고기 한 마리 잡으니까 말 많아졌잖아. 거의 뭐 묵언수행하다가 한 마리 잡으니까 이것도 말이 많아져 이거. 죄송합니다. 제가 올해 오월 초부터 농어를 많이 쫓아다니다가 드디어 잡아갖고 조금 업됐네요. 조금 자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이 농어 한 마리 했습니다.